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 사십오 분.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저는 큰 가방 가져가고 오빠는 작은 가방 가져가요. 공항 도착. 게이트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둘의 첫 도쿄야.
신난다.
진짜 저희 연애 초반 때부터 언제 둘이 도쿄를 가볼까 했는데 십, 거의 십삼 년, 사 년이 걸렸네.
너무 십사 년 가까이 걸려서.
아, 진짜 드디어. <laughs> 오히려 가까운 나라는 잘 안 가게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올해 여름에 부모님이랑 도쿄를 갔었던 게 부모님이 한 번도 도쿄를 안 가보셔가지고 거기로 간 거였거든요. 지금도 오빠가 도쿄를 성인 되고 처음 아기 때 가봤어?
음,
기억 안 나지?
기억 안 나.
공항 한 번 가봤지?
공항 한번 경유로 한번 가보고.
어, 영국 갈 때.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Yes, let's go. 지금 호텔 체크인하고 바로 밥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요. 배고프지?
어, 너무.
아, 기다려왔던 순간이다. 응.
음, 음.
저희는 또 바로 먹으러 갑니다. 야,
저기.
줄 서 있어? 아, no.
Uh, heavier uh, Jura Chardonnay.
지, 지라샤도네 먹을까?
어, 주라셨네.
지라샤도네.
주라셨네.
엄청 많이 주신다. 와. Thank you. 문어랑 아보카도 샐러드야. 음, 음, 오리엔탈 드레싱.
아.
로스트 포크랑 이게 가지래. 같이 먹으래.
와.
아, 맛있다. 먹어봐. 이것만 먹어봐. 되게 농민이 생각나는 맛이야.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 저 아빠랑 오빠 운동화 사러 왔던데 <laughs> 바로 근처에 있어서 왔어. 이거 오빠 거잖아.
어, 이거
파란색.
약간 좀 더 진한 네이비.
아, 다르네, 다르네.
어, 다르다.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고 이것도 하나 사보고 계란 샌드위치. 헉! 하나 남았는데? 이건 사야지. 하나 남았는데. 이야! 이건 야식이다. 이 야식.
こちらルームキーでございます。車内のご案内でございます。
짜란, 짜.
반대편인데.
어. Ready to sing along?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어, 나는 이 테이블이 있었으면 했거든? 있네.
View! 어, 기차 view야, 기차 view. 여러분, 저희는 지금 호텔에서 재정비를 하고 다시 나갑니다. 저희가 예약해둔 곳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여덟 시인데 그 전에 좀 돌아다니려고 일찍 나가요. 나 여기 맞아? 사카이 쇼카이라는 곳인데 간판이 없네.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와인을 시켰습니다. 글래스 와인. 에피타이저. 음! 맛있어. 와. 맛있겠다. 튀긴 게 나왔어요.
攻めしかやりたくないのにさ。
산초인가? 그냥? 음, 산초. 아, 맞네. 우리의 첫 햄까치다. 여보, 사랑을 만났네.
아니, 이거는 수제로 이렇게 만든 거야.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어. 참사랑이다.
아, 감사합니다. しらす、とろろと鰹節。
와. 와.
와,
멸치랑 시소.
음, 이건 마한 것 같아.
마랑 메추리알.
와,
음.
와.
저희는 이제 호텔방에 돌아와서 사실 이 차를 갈까 했는데 그냥 사실 피곤하기도 하고 또 아이인 저의 성격이 나와가지고 그냥 호텔방에서 편하게 먹자 해서 이거 그 패밀리마트에서 사왔고 푸딩도 제가 가장 먹고 싶어했던 푸딩도 이렇게 세 종류를 모았고 이거 마시고 자려고 합니다. 이게 최고지. 먹자. Oh my god, oh my god.
예.
예쁘고. 음! 와. 음! 내 스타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누가 보면 우리 저녁 안 먹고 들어온 줄 알겠다. 음! 음! 약간 위에가 눌러붙은 게 맛있지 않을까? 얘 크렘 브륄레처럼? 음. 야. 아, 완전 달라.
와.
Good morning 여러분. 도쿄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이거 스웨터랑 스카프랑은 세트고 여기 자켓, 브라운 자켓 입고 바지 코듀로이, 블랙 코듀로이 바지 입고 이러고 나가려고 합니다. 이 가방은 도쿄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러고 나가봅시다. 카츠동 먹으러 가려고 하다가 아직 배가 안 고파가지고 <laughs> 좀 쇼핑하다가 먹으러 가려고요. 와보고 싶었던 빈티지 샵. 카츠동 먹으러 왔어요. 오케이. 여기에 백 엔에 지금 넣는 거야?
음.
엄청 차가워. 잔 너무 귀엽다.
これだけ出しちゃうか。
야.
음.
귀여워.
落とし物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
오빠가
ラージエキスライト。
진짜 커. 와. 거는 미디움, 오빠 거는 라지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나 원래 이런 거 안 먹잖아, 잘.
음, 여보랑 이런 거 처음 먹어.
음. 음.
라지 시키기 너무 잘했다, 너.
나도 라지 시킬걸. <laughs>
음,
이래서 카츠동을 사 먹는구나. 달걀 추가 무조건이다.
음.
예술이다 나오면.
이 정도 줄 몰랐어. 바로 한 그릇 다시 먹고 싶어. 여러분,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그 성시경님의 먹을 텐데 나왔던 집인데 오빠가 <laughs> 너무 가고 싶어 해가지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전화해서 예약을 했어요. 근데 한 시간 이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갑니다. 여기입니다. 가자. 우와. 저는 하이볼, 오빠는 생맥.
あっという間に今年も稽古終わっちゃうんだね。にじゅうごにちで終わりだもんね、月曜日だ。
무도 시켰어요, 무. 우와.
もう基本通りだね。
이거 소금주 냄새가 너무 좋은데? 귀여워.
同年だもん。同年で、慣れないから、来るのが億劫になっちゃったね。だから、佐々木先生の学校がほら一緒だったから、合気道学校。じゃあ稲葉さん来る。
음, 음, 맛있어 이거. 맛있다. 여기야? 여기라고? 아, 쓰리 맞네. 지금 저희 와인을 골라주고 계세요.
Japanese wine from Hokkaido.
Yeah.
홋카이도.
Yeah, and then this is French wine, but made by Japanese guy.
Yeah.
아,
아,
Yeah. Oh, really? He's not sixty or seventy.
맞잖아. 어, 쳐다봤어. 와, 얘도 색깔 예쁘다.
イタリアのトスカーナサンジョベーゼとかミディアムボディぐらい、すごくエレガントなイタリアンです。
Okay, next we have a Sangiovese from.
오빠가 이 찐빵이 <laughs> 먹고 싶대요. 두 개. 음.
음, 음,
음. 빵이 너무 부드러워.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 진짜 맛있네.
뭐야? Good morning 여러분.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요 엄청 따뜻하고 귀여운 패딩 바지를 입었고, 요 가방은 친구가 선물해준 거거든요. 근데 오늘 룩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들고 나갈 거고, 그리고 위에도 패딩이랑 요 모자, 리본 달린 모자가 오늘은 포인트거든요. 요거 하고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엘베샵. 저희는 지금 카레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야식 먹다가 혀를 씹어가지고 <laughs> 지금 말을 좀 <laughs> 어눌하게 해요. 근데 카레 먹을 때 되게 턱 쏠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맵고 그렇다 그랬거든?
어,
우리가 가는 데는 아, 여기다! 지하 일 층. Let's go! 카레를 먹으러 갑시다. 아, 일로. 다 지하 일 층이구나. <laughs> 우리는 여기에 달걀 노른자 추가해 먹을 거야.
はい、じゃあこちら。はい。
귀여워. 안쪽이다. 음, 맛있겠다.
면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응, 맛있어.
네.
저희는 밥을 먹고 오빠가 여기 조명 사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 엄청 큰 것도 있네. 와. Oh my God. 와, 진짜 많아. 야, 진짜 그렇게 없- 없다고? 이것도 귀여운데 바나나 같이 생긴 거. <laughs> 지금 스탠드는 하나도 없대요. 음.
드디어. 아, 샀어. 여러분, 저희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언니랑 엄마 아빠랑 그때 왔었던 야키니쿠집 여기 예약해서 다시 왔어요. 여기 야키니쿠 온 여기예요. 아, 오늘 또 오다니. 나는 그때 저쪽에 앉았나? 아니, 왜 구조가 다르지? 아, 맞아. 오. 이걸로 이렇게 기름칠을 하는 거야.
오, 필요하시면 자기 같이 찍으면 다음에 네, 네, 그렇죠.
조. 아. 아! 기억할 수 있으니까, 그쵸?
<laughs> 이거요.
감사합니다. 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내장이고 고기들 이렇게 시켰고 파도 구워 먹는 거 약간 시켰고 김치랑 찍어 먹을 날달걀도 시켰어요. 오빠의 첫 야키니쿠지.
음.
예약해야 돼. 여기 어제는 예약이 안 됐잖아. 만석이라고. 내장. 깔끔한 맛이야. 아, 여기 밥이 진짜 맛있어. Thank you. 밥이랑 먹으면 또 다르지.
아, 히라시마 김치. 네.
살짝만 굽는 거야. 해가지고 돌돌 말아서 계란 소스 찍고 계란 찍어서 밥이랑 먹는 거야.
음.
반 잘라줄까?
어.
먹어.
어.
먹자.
아, 타라. 아, 대박. 저 이거 하나씩만 먹고 나가려고요. 저희 지금 이만 오천 보 걸었거든요? <laughs> 잠깐 호텔 들어와서 쉬다가 다시 나갈 건데, 어, 당 충전을 위해서 딸기 요거 하나씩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오, 느낌 너무 좋아. 먹어보겠습니다. 촉촉한 거 보이세요? 과즙이 흘러, 이렇게. 딸기가. 건강한 맛인데? 음, 음, 건강한 맛이라는 게 뭔 말인지 알 거야.
근데 말이 되나? 건강한 맛이라.
하나에서 못 멈추네. 음. 음? 하나는 이따 들어와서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다. 여기가 문인 것 같아요. 아닌가? 맞겠지? 좋다. 일단 이거 햄카츠 있다, 여보.
어묵 튀김 같은 거야?
어, 치즈도 들어간 어묵 그런 것 같아. 우와.
오,
음.
어, 맛있어.
오빠가 먹고 싶어하던 햄카츠도 시켰어요.
맛있지? 이거는 그냥 <laughs> 진짜 맛있는데?
응. 맛있다. 야. 연근. 음. 아, 귀여워. <laughs> 이거를 미소 스프를 선물로 주신대요, 나갈 때.
이제 저희는 체크아웃합니다. 안녕. 이 호텔 완전 괜찮았어요. 다음에 오면 또 묵을 것 같습니다. 가자. 마지막 날은 편하게 입었습니다. 바지, 그 SOFT SEOUL 바지 입고 안에 그냥 검정 티 입고 자켓 두꺼운 거 비행기 탈 때 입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입고 갑니다. 지금 나가서 쇼핑 조금 하고 이치란 먹고 공항 갈 거예요. 응. 어. 와. 우와, 이런 룸으로 배정을 받았어요. 너무 좋다. 이거 이제 하려고요.
ですね。はい、失礼いたします。
이렇게. 와, 보고 싶었어. 예쁘게도 담으셨네요. Bon appétit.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맛있다.
맛있지?
음,
좀 싸서 먹어봐요.
음, 딱 좋아. 더 매워도 됐을 뻔해, 난.
머리 묶었어.
음.
본격적으로 시작이야.
<laughs>
아름답다.
와.
아.
한 입에 거의 다 먹었네.
이쪽이야.